뛰면 안 되고 천천히 걸어가.
애기 꽃게! 애기 꽃게! 애기 꽃게! 엄마, 좀 나 잡아줘.
응. 어, 이게 봐봐. 그러면은 갯벌에 기어다니는 꽃게들이 보인다?
어, 저기!
어, 그때 잡으면 돼. 손으로. 어? 야, 얘는 새우야, 뭐야? 신기한 친구 찾았네, 하이리. 어, 가재다, 가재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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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그거 줘, 그거 줘. 바닷가재. 응.
바닥까지 엄마가 잡았어! 바닥까지 줄 사람!
원강이는 여기 개.
바닥까지!
응.
아직에?
응.
바닥까지 한 마리밖에 없어. 애기가! 애기가! 아빠! 애기가! 애기가! 애기가!
어, 아, 원강이 앞에 큰 거 있다. 큰 게. 여기. 여기.
엄마가 잡아.
여기.
엄마가 잡아.
여기. 안 물어.